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림하우 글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두 번째 영상이 되었어요. 전 여친 저한테 욕을 한 게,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자면 이게 저번에 올렸던 영상, 이번에 올렸던 영상인데, 그리고는 내가 너한테 왜 갚아? 얘기도 없이 샀으면서 왜 나한테 갚으라 해? 싫어. 왜 내 영상 안 내려? 전 여친 영상을 왜 남겨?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그럼 그냥 끊지 마. 남겨놔. 난 상관없어. 그리고 너가 뭔데 톡지 알려주고 그러냐고 이러는데, 톡지를 알려준 게 뭔 일이냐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톡지를 알려준 이유가 이 친구가 제 지인한테도 똑같이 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계속 똑같이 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영상으로서 남기려고 했던 것도 있고, 그 저 말고 다른 사람도 욕을 이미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 사과를 받고 싶다 이래 톡지 알려준 것 뿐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애초에 팩트인 게 뭐냐면, 그리고 나서 저 친구가 차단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톡지 알려주냐는 말로 못했고, 그래서 톡지를 알려준 뿐이었습니다. 사과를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톡지를 알려준 것 뿐이었고요. 자, 타격 있을 줄 아냐? 난 이미 팔릴 거 다 팔려서 차단하면 끝인데 적당히 해. 이러고. 아, 컵 알아 하고 영상 내릴 거면 안 내릴 거면 내리지 마. 목숨 걸고 영상 지켜야 한다면 내가 동의해줌. 명근아 영상 내리지 말고 남겨도 내가 허락해줄게. 불쌍하니까 뭐 돈 잘 벌어야지. 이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팩트인 거는 이제 안 들어오니까 수고하렴. 어차피 은지 계정이니까 내 할 바 아니야. 네 친구 여자가 나한테 톡한 새끼는 누구야? 명근이 따까리야? 성인 돼서 속상하다고 사과하는 거 귀엽더만 어떻게 컸길래. 마음이 약해. 난 1도 타격 없는데. 커플링 같은 거 영상 보면 네 멋대로 사고 나 불렀어. 기록 남아있어. 라고 하는데 커플링을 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커플링 산 적이 없고, 커플링은 애초에 제가 옛날에 커플링 10렙을 사놨었고요. 저한테 누구랑 하려고 했던 건지 기억은 안 나는데 사놨었고요. 그리고 거기서 팩트인 거 주례자만 샀습니다. 근데 주례자나 커플링을 썼기 때문에 제가, 근데 너무 제가 얘랑 싸우고 헤어졌기 때문에 그게 돈이 너무 아까워서, 네, 그래서 영상을 아까워서 돈을 달라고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면 주례값 커플링값을 달라고 하냐는데, 그렇게 먹고 살기가 힘든 걸 알면 뭐 어떡할까요? 내가 먹고 살기 힘든 거는, 솔직히 방송이라는 게 먹고 살기 좋은 건 아니야. 방송인 거랑 것도 수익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알아야 할 게, 나도 친구 있어. 너 주변에 생사 컵 있다고 내 톡도 알려주고 멋진 척 하네 이러는데, 여러분들 저는 멋진 척 한 적도 없고요. 그리고 저는 누구보다 오직 떳떳하게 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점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진실만을 얘기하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저 친구의 말을 믿어서도 안 되고 저런 친구가 있다는 점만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 자신이 어떻게 피해를 받은 보든 뭐라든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만큼은 좀 피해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글림 유튜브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제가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